온 천지가 가을빛으로 물들어가던 이천십팔 년 시월 어느 날, 도시의 삭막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방문한 영암 월출산 국화 축제장. 우연히 상제님 진리와 인연을 맺으면서 마침내 입도하는 계기가 됐는데요. 진하고 향긋한 국화 향기를 맡으며 기분 전환을 하고 내려오던 길에 홍보 활동을 하고 있던 주포정님을 만난 덕분이죠. 그날 한민족과 증산도 책을 기증받고 집으로 돌아와 단숨에 읽어내려갔는데요. 우리 민족의 뿌리 역사와 신교 문화가 왜곡, 상실된 현실에 동감했습니다. 또한 우주 일련 담론은 개벽과 함께 후천 세상이 열린다는 완전히 새롭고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책을 다 읽고 주포정님께 연락해 다이제스트 개벽책도 받았는데요. 인류가 그토록 찾아 헤맸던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다는 소식과 구 년 동안 천지공사를 행한 후 어천하셨다는 소식, 책을 읽으면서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먼저 조상에게 빌고 그 조상이 나에게 와서 빌어야 뜻을 이루느니라. 조상님에 대한 말씀은 어렸을 때 어머니가 부엌에 모셨던 조왕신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미신으로만 여겼던 신도 세계가 인간과 함께 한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그동안 갈구해왔던 참진리가 여기 있었구나. 입도 후에 많은 사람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 감동과 사명감이 불타올랐는데요. 물질 위주의 사고방식과 저조한 인문학에 대한 관심, 그리고 많은 종교가 사람들의 정신세계를 얼어붙게 해버린 현실. 하지만 저는 결코 쉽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합니다. 하나의 귀한 생명이라도 살리겠다는 일념으로 진심을 다해 묵묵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태을주 수행과 진리 공부를 더욱 많이 해서 상제님 말씀을 제대로 전하겠습니다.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도록 상제님 진리를 전해준 주포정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이십여 년 전 사 년간 대순진리회 신앙을 했습니다. 어느 날 문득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할까 강한 의문이 들면서 과감하게 그만둬버렸습니다. 너무 힘들고 외로웠던 탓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기 때문이죠. 이후 딱히 하는 일 없이 집에서 소일하던 저는 예전에 했었던 양봉업을 다시 시작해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티비 채널을 돌리던 중 무궁화꽃과 상생방송이라는 로고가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방송일까? 궁금한 마음에 채널을 멈추었을 때만 해도 제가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게 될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날부터 시작된 상생방송 시청. 처음엔 잘 몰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산 상제님 이야기가 나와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뼈저리게 와 닿은 상제님 말씀. 이제 천하창생이 진멸의 경계에 박도하였는데 조금도 깨닫지 못하고 이 끝에만 몰두하니 어찌 애석치 아니하리요. 순간 아차차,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 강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알려준 대로 우선 이것이 개벽이다와 춘생추살책을 구입해 읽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의 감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당장 상제님 진리를 신앙해야겠다. 강한 결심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러던 중 도장을 방문하는 결정적 일이 생겼습니다. 양산 북부도장에서 신앙하는 오도생님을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것이죠. 어머니 하느님을 아시나요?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기 전 대순진리회를 다녔다고 자신을 소개한 그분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는데요. 당황하는 제게 전한 상제님 말씀. 수부의 치마폭을 벗어나는 자는 다 죽으리라. 더 이상 도장 방문을 늦출 순 없어. 결심한 저는 춘천 중앙도장으로 연락했습니다. 전화 연결이 되자마자 대뜸 대순진리회와 같은 종교입니까? 예의 없는 제 태도에 수호사님은 참진리를 전하는 곳입니다 라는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이후 도장을 방문해 수호사님과 상담하고 진리 공부를 해보기로 했지만 제가 사는 홍천에서 춘천까지 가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마침 가까운 곳에서 춘천중앙도장으로 나가는 포감님이 계셔서 그분 덕분에 무사히 입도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게 입도를 허락해 주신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은혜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상제님 진리로 인도해 주신 조상 선령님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신앙해 반드시 보은하는 도생이 되겠습니다.